월간 구정마루!
월간 구정마루! 오늘은 신혼부부를 위한 인테리어인데요. 두 가지로 포인트를 잡아봤어요. 바로 금액과 스타일!
네, 금액과 스타일 모두 챙기고 싶은 신혼부부분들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신혼부부들의 가장 큰 고민, 인테리어. 그 중에서도 비용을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 그 고민을 오늘 해결해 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자, 인테리어 하실 때 비용이 가장 많이 드는 부분이 바로 싱크대하고 마루입니다. 저희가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들 오늘 소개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물론 가격은 공개 안 돼요.
<laughs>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막 품질이 떨어지거나 뭐 AS가 안 되고 그런 거 절대 없죠?
<laughs> 포인트. 그렇지요. 예, 구정마루에서 만든 모든 제품은 구정마루에서 AS 가능하시고요. 내 주변에 누군가 결혼을 한다면 이런 제품을 추천드려보고 싶다라는 제품을 저희 170개 제품들 가운데서 5가지만 뽑았고요. 오늘 그 베스트 5 소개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바로 5위부터 발표해볼까요?
네, 5위는 이건 좀 제 취향 약간 반영하긴 했어요.
네, 팀장님 5위.
제 취향을 약간 반영했는데 이제 블랙 계열의 제품인 프리미엄 강마루의 맥스 차콜 제품 골라봤습니다. 이런저런 이유 상관없이 블랙 마루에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선호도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사실 지금 막 소유하지 못해도 계속 보게 되는 제품이 바로 블랙 제품 아닐까 싶은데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블랙 계열이 되지만 본질은 차콜 톤에 가까운 맥스 차콜이라는 제품이고요. 강렬한 블랙의 부담을 줄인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사이즈 또한 기존 강마루하고 차별화된 125폭의 사이즈고요. 이 제품은 헤링본 패턴은 물론 쉐브론 패턴까지 모두 시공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저는 좋아하는 제품이긴 한데 저도 사실 뭐 신혼집에 좁은 평형대에 좀 깔기는 조금 약간 겁이 나는 컬러였거든요.
네, 맞아요. 맥스 차콜이 하고 싶은데 요러요런 이유 때문에 약간 꺼려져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좀 이런.
그럼 요러요러한 이유가 첫 번째는 좁아 보일까 봐고요. 두 번째는 어두워 보일까 봐요. 시각적인 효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각적인 어떤 효과에 의해서 좁아 보이고 커 보이고인데 이제 살림을 좀 줄이시면 이제 원하시는 그런 느낌을 미니멀하게 갖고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5위로 프리미엄 강마루 맥스 차콜 만나보셨고요.
네.
이어서 4위 발표해볼게요. 4위는요.
4위는 가우디 파크의 화이트워시라는 제품입니다.
일본 건설사, 현대산업개발, 현대건설, 래미안, 그 건설사들의 디자이너분들이 가장 많이 초이스했던 제품이 바로 가우디파크의 화이트 워시라는 제품이에요. 그만큼 전문가들이 골랐기 때문에 어떤 컬러와 같이 공정을 맞춰도 가장 튼튼한 기본 베이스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우디 파크가 제가 알기로는 코팅이 여러 번 들어가가지고 합판마루의 단점인 찍힘이나 스크래치를 보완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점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코팅이 두 번이 들어갔고요. UV 코팅 위에 나노 코팅이라서 강화 코팅 한 번 더 들어가요. 코팅 2회예요. 찍힘이 안 생기진 않아요. 나무기 때문에 저희는 모든 제품 본질이 나무잖아요. 나무이기 때문에 무른 성분, 약한 성분, 그 나무의 특징이 아무리 코팅을 한다고 해도 벗어날 수는 없거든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코팅 두 번. 네.
그렇죠. 4위 가우디 파크 화이트워시 제품으로 만나보셨고요. 이어서 3위 발표해볼게요.
네. 바로 구정 맥시강의 어텀 펄시몬이라는 제품이에요. 실제로 제품을 보시면 짙은 브라운과 사이드에 블랙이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그런 어떤 컬러적인 특징을 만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장 한 장 마치 나무의 그림을 그린 듯이 그런 되게 수채화 같은 느낌, 회화적인 요소까지 그대로 가미된 그런 마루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전 라인은 쉐브론도 가능하고 헤링본도 가능하다는 점. 네, 패턴 시공이 가능해서 다양하게 만나실 수 있어요. 그런 소모됐어요.
3위로 맥시강 어텀 펄시몬 만나보셨고요.
네.
2위는 아이리시 화이트입니다. 아이리시 화이트는 사진으로 봤을 때 너무 하얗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미색이 살짝 감돌아 따뜻한 감성을 담은 제품 아이리시 화이트입니다. 구정 강마루 제품군에 속하지만 뒤늦게 라인업이 된 제품이고요. 스웨디시 화이트 다음 버전으로 기대를 모으는 제품입니다. 아이리시 화이트는 헤링본 패턴도 가능하다는 점 놓치지 마세요.
남았습니다.
드디어 1위.
1위 뭘까요?
1위 발표 해주시죠.
<laughs> 1위는 저희 이번에 오늘 월간 구정마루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어 있는 합리적인 가격과 그리고 스타일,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은 제품, 바로 구정 모던강의 모던 크림 제품을 1위로 뽑아봤습니다.
네.
뷰티 제품 라인답게 너무 무겁지 않게 네이밍한 게 모던강의 특징이 될 것 같아요. 가격도 부담 없이 그리고 이름도 부담 없는 제품, 바로 구정 모던강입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 추천드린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격과 스타일인데요. 오늘의 주제에 가장 잘 부합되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담스러운 나무의 결은 살짝 줄이고 미색과 화이트, 그 중간 톤으로 어느 평형에서도 실패 확률을 줄이는 스타일을 갖췄다고 생각해요.
다음 주 예고를 한번 드릴까요?
다음 달.
다음 달. 네.
가정의 달이에요.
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마루. <laughs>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마루.
<laughs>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마루 하자.
그럴까요?
그러자.
좋아요.
새로운 제2의 인생을 사시는 시기가 아이들이 대학을 가면 집을 고치고 싶어져. 이렇게 뭔가 출가하지 않은 딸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인테리어 공부를 많이 하세요.
저희 쇼룸에 근무하다 보면은 진짜 오시는 고객분들이 신혼부부이거나 노년의 어머님들.
네. 그래서 어머님들 오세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따님하고 또 오세요. 다음 주에 아버님하고 또 오세요. 그럼 그 다음 주에 친구분들하고 오세요.
맞아요.
<laughs> 막 우리 아는 척해. 어머님들. 아니 진짜 고객님 빵도 사오시고 그러셔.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셔야 돼요. <laughs> 좋아요 남겨주시고요.
구독.
저희는 다음 달에 뵐게요. 안녕.